예, 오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따라합니다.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이 짧은 찬양인데 아시죠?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주께 가오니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그 아주 짧은 찬양이 있습니다. 그 제목에서 가져왔지만 사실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이라는 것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예레미야 선지자, 지금으로 따지면 한 이천오백 년이 좀 더 지난 그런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참 외로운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를 우리가 함께 만나보고자 합니다. 과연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전해주고 있을까? 무엇을 전하고자 할까? 그 마음을 함께 나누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주전 오백팔십칠 년경에 유대 땅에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 당시 유대 사회는 바벨론이 막 위협하던 고대 근동 지역 자체를 위협하던 시대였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하고 굉장히 힘든 그런 시간을 살고 있는 시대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떤 사람일까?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시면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한 선지자예요. 저는 이게 참 보면서 마음이 너무 짠했고 슬펐고 힘들었습니다. 만약에 목사가 성도들이 듣지 않는 설교를 한다면 그마, 그보다 더 끔찍한 일이 어디 있을까 싶어요. 그것은 정말 견디지 못할 일이 아니겠는가. 성도들이 듣지 않는 설교, 과연 그런 설교를 한다는 것은 그것이 정말로 큰 벌받는 일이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성도들이 듣지 않는데 내가 뭐 위임 받았다고 내가 이 교회 끝까지 내가 버틸 거야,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저 같으면 그렇게 못할 것 같습니다. 성도들이 듣지 않는다면 저는 그냥 거기서 그 일을 포기하는 것이 낫지, 끝까지 그냥 그렇게 내 자리를 지키고자 그렇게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예레미야는 그랬던 거죠. 사람들이 들어주지 않는 거예요. 그의 예언을, 그의 메시지를 들어주지 않는 겁니다. 왜? 왜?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메시지를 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항상 그들이 불안해할 만한, 그들이 싫어할, 안 했으면 할 그런 메시지를 자꾸 전했던 선지자가 예레미야거든요. 오늘 본문도 그와 같은 말씀 중에 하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어느 날 예레미야 선지자가 토기장이의 집에 방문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보라 하신 거예요. 왜 가라 하셨을까 하고 그 상황을 이렇게 지켜보니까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토기를 만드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든 것이 토기장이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진흙을 잘 이겨서 또 여기서 막 돌려가면서 그릇을 만드는데 하다가 잘 안 되면 다시 그 진흙을 한순간에 다 다시 이겨버리는 겁니다. 막 뭉개가지고 다시 하게 되는 그런 과정도 보게 되고, 또 진흙은 그냥 도구일 뿐이고 오로지 모든 것이 토기장의 뜻대로 다 하나부터 열까지 이루어지는 과정들이 나타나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잘 압니다. 왜냐하면 이 아시아 지역이 이 토기 문화가 아주 발달했기 때문에 자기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런 과정들을 티비에서도 자주 보여주게 되고 우리도 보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볼 때는 멀쩡하고 참 잘 만들었다 싶은데 토기장이의 마음에 안 들면 갑자기 그걸 막 다 깨버리는 거예요. 뭐 이거 뭐 무슨 뭐 퍼포먼스가 아닌가 싶지만 아닌 겁니다. 그것은 어, 토기장이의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가치가 없다라고 해서 그냥 그 자리에서 깨어버리는 그런 장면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뭘 말하냐면 결정권이에요. 모든 결정권은 토기장이에게 있다. 진흙에게는 아무런 결정권이 없다. 그 사실을 말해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예레미야 거기서 깊은 깨달음이 있었어요. 아, 여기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토기장의 집으로 가라 하신 줄을 내가 알겠다. 두 가지를 깨닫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이스라엘의 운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이걸 먼저 깨닫게 됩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울림이 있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육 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는 것처럼 한 나라의 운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이 말씀은 뭐겠습니까? 모든 나라의 그 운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바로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전할 때 그 백성들, 유대 백성들은 이 말씀을 온전히 아멘 하고 받아들였을까요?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그렇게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자신들을 두렵게 하고 지금 자신들을 완전히 코너로 내모으는 힘은 바벨론이거든요.
바벨론의 힘이 실질적인 우리들의 두려움의 대상이고, 바벨론이 너무나도 힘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의사결정의 그 모든 주권은 바벨론이 갖고 있다. 바벨론의 분위기를 우리가 봐야 되고 바벨론의 눈치를 우리가 봐야 된다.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런 가운데 정말로 그들과 전혀 공감을 이루지 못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모든 주권을 가졌다라고 할 때에 그들은 이게 잘 와닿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백이십, 삼십 년 전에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멸망을 해버렸고 정말 어찌 보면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두려움 가운데서 살아왔고, 이제는 바벨론이 나타나서 아시리아를 무너뜨리고 이제 고대 근동을 휘어잡고 이제 유대 지역을 막 으름장을 놓는 시간 속에서 과연 또다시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느냐. 실질적인 우리들의 어찌 보게 되면 주권자는 바벨론이 아니냐. 바벨론의 눈치를 보고 있는 거죠. 실제 어떻습니까? 예레미야가 틀리고 백성들의 염려가 맞는 것 같습니다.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결국 이 유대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하고 마는 거죠. 그 날짜는 곧 예레미야 사역이 끝나는 날짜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볼 때, 아, 예레미야는 그냥 어찌 보게 되면은 종교적인 사람이고 실질적인 역사는 바벨론이 이제 휘어잡고 이 역사를 주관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왕족도 귀족도 지식인들도 포로로 잡혀가죠. 유대인들은 워낙에 생존력이 강해서 디아스포라로 어디든지 가더라도 그들은 살아내는 사람들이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비슷합니다. 그 가운데서도 바벨론의 포로로 가서도 그들은 거기서 정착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바벨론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정착을 정말로 해내는 거죠. 이걸 볼 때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 이 역사는 똑같은 모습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보여주고 있다. 오늘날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삶을 사는가, 아니면 실질적인 힘을 두려워하며 사는가? 오늘날 세상들도 힘 있는 나라들을 눈치 보며 살아가는 모습을 우린 여실히 보고 있지 않습니까? 뉴스들 한번 보십시오. 민주주의 국가들은 전부 다 미국의 눈치를 봅니다. 어느 나라도 눈치 안 본 나라가 없습니다. 그렇죠. 공산주의 국가들은 러시아와 중국의 눈치를 엄청나게 봅니다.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어요. 눈치를 봐야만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가운데에서도 민주주의 국가, 미국에도 눈치를 보고 또는 뭐 공산주의 국가에도 눈치를 보고 모든 전 세계를 향해서 눈치를 보며 살아가는 한 나라가 있는데 어느 나라일까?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어느 나라도 다 이런 모습은 있겠지만은 늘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면서 배웠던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 항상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나라가 우리나라죠. 이것은 뭐 역사의 시간이 흘렀을 뿐이지 지금도 똑같은 모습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뉴스를 듣고 오셨을 텐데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는 미국의 눈치도 엄청나게 봅니다.
우리나라 많은 산업이 사실은 과거에 미국에 많은 도움을 받았지만 또 지금 미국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고, 이번에 한 자동차 회사가 미국에 가장 많은 투자를 약속하고 서명까지 하고 협약을 맺었습니다. 근데 미국에서 이번에 법률이 발표됐는데 정작 미국 자동차 회사 그 세금에 있어서 우리나라만 세, 세금 혜택을 보지 못하고 미국으로 진출하는 일본이나 유럽 회사들은 다 혜택을 보는 거예요. 차 한 대당 천만 원씩. 근데 가장 많이 투자한 우리나라는 지금 혜택을 못 본다고 해서 발등에 불 떨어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막 이제 가서 로비하고 하지만 일본이나 다른 나라들은 미리, 미리 다 로비를 해가지고 자신들의 혜택을 받도록 다 법률을 만들어 놓은 거죠. 물론 해결되겠지만 지금 우리는 엄청나게 미국의 눈치를 봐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미국의 눈치만 봅니까? 또 아니에요. 우리는 이 공산주의 국가도 함께 이게 우리가 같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또 눈치를 봅니다. 중국의 눈치를 우리는 안 볼 수가 없어요. 중국으로부터 원자재도 수입하지만 우리의 완성품도 중국에 대부분 다 중국에 다 팔거든요. 우리나라가 반도체 거의 일 위 아닙니까? 대만과 더불어서. 근데 반도체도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중국에 다 팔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이 우리 물건을 살지 말지 막 지금 이렇게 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중국의 눈치도 엄청나게 보고 있는 겁니다. 봐야 돼요. 그럼 유럽은 어떻습니까? 큰 나라는 없지만 유럽은 연합국 아닙니까? 유럽 연합. 지금 유럽 연합에서 우리나라에 뭘 요구합니까? 알이백을 요구하는 거죠. 재생에너지로 만든 제품만 우리가 받, 받겠다는 겁니다. 그것도 이, 삼 년 안에 해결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풍력이든 또는 뭐 태양열이든 수력이든 그런 재생에너지로만 기업이 물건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인프라가 지금 안 갖춰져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 삼 년 안에 모든 것을 다 그렇게 해결을 하라 그렇게 요구하고 있으니 우리 이제 유럽의 눈치도 엄청나게 봐야 되는 거죠. 보십시오. 큰 나라들, 대국들의 눈치를 우리가 이렇게 보고 살아가는 것. 이 모습이 지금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유대 땅이 바벨론의 눈치를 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모든 것에 있어서 눈치를 봐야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굉장히 현실적이죠. 그러니까 뭔가 와닿죠. 아, 눈치를 안 볼 수 없구나. 우리 마음대로 못 삽니다. 눈치를 봐야 되고 거기서 끊임없는 조율을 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의 구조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당연시 여기고 이것이 현실이라고 말하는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한 건 뭡니까? 우리들의 미래는 대국들, 제국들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예레미야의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는 잘 들어옵니까? 현실적인 미국이 있고 중국이 있고 러시아가 있고 유럽이 있는데 과연 그것을 무시하고 과연 이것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신앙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되지만 오늘날도 여전히 예레미야의 메시지는 우리들에게 전해지, 전해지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국의 힘은 크거든요. 왜 대국이라고 하겠습니까? 땅만 커서 대국이 아니라 그 영향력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대국의 힘들, 그죠? 그 대국은 무시를 못합니다. 수많은 대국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선지자들은 왜 그것을 모른 채 하고 이런 말을 할까? 아니에요. 선지자들은요, 단순히 종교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성경의 선지자들 보십시오. 굉장히 정치에 대해서 밝은 사람들이, 역사를 정확하게 주시하는 사람들이, 역사와 정치와 문화와 모든 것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엄청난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선지자들이. 그런 가운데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외치는 거죠. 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국의 힘은 무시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역사를 보게 되면요, 대국은 생겼다가 영원할 것 같아 보이지만은 사라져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은 다 인간적인 것이에요. 선지자들은 그것을 본 겁니다. 영원하지 않다는 거죠. 북이스라엘 멸망시켰던 아시리아도 영원할 것 같았지만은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고, 그 바벨론 제국이 영원할 것 같았지만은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고, 그 페르시아가 아시아까지 확장해 가는 그 과정 속에서 결국 알렉산더가 일어나서 그 모든 것을 다 다시 정복하면서 알렉산더의 땅이 어마어마하게 커졌지만 결국 그 땅도 사라지게 되고 유럽 이탈리아 반도에서 로마라고 하는 시민국가가 일어나서 결국에는 로마 제국을 형성하게 되죠. 그 로마 제국이 역사 속에는 가장 큰 제국이었어요. 그러나 결국 로마도 영원하다 패망했다는 겁니다. 로마의 패망이 원인이 외부에서냐 내부에서냐 아직도 연구를 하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결국 로마도 패망했다라는 겁니다. 선지자들은 그 사실을 정확하게 직시를 한 거예요. 그리고서는 제국의 힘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어디서 그들은 확인을 했냐면 바로 그것이 출애굽 사건입니다. 출애굽 사건, 그 당시에 이집트는 세계를 제패하는 그런 제국으로서의 면모를 완전, 완전히 갖추고 있는 나라였죠. 그 백성들이 애굽 땅 고생 땅에서 얼마나 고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습니까? 고통스러웠겠죠. 과연 그런 종으로 살았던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피라미드를 세운 것이 아닌가, 그렇게 역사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그러나 그들은 그 이집트를 또 출애굽하고 떠날 생각은 미처 하지도 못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시고 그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는 거예요. 이 놀라운 사건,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사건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것을 그들은 경험하게 된 거죠. 열 가지 재앙과 더불어서 홍해를 건넙니다. 마른 땅처럼. 마른 땅처럼 걷는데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그 대제국 이집트의 군대가 쫓아왔지만 그 홍해 가운데서 수장당하는 것을 보, 보게 된 거예요.
엄청난 제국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에 그냥 무너지고 만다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때 그 장면을 보고서 한 사람이 노래했어요. 바로 미리암이죠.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찬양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한 제국을 바다에 던져버리시는 거죠. 즉 미리암의 이 노래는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은 토기장이시다 하는 거예요. 아무리 큰 제국이어도 그들은 진흙이다. 하나님 손에 있는 진흙이다. 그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선지자들의 이 노래와 이 선지자의 이 외침을 받을 수 있겠느냐. 모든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한 나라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들렸다는 이 사실을 예레미야의 이 말씀을 오늘 우리는 받을 수 있겠느냐 하는 거죠. 이 말씀을 받도록 그 외로운 쓸쓸한 선지자 예레미야는 오늘도 우리에게 정말로 목소리를 높여서 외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토기장이 집에서 예레미야가 깨달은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 하나님은 생각을 바꾸시는 분이시다. 그렇게 말을 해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 팔 절로 십 절 말씀을 보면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해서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면 내가 재앙을 안 내리겠고 너희가 악을 행하면 내가 복을 주겠다고 했던 그 복을 내리지 않겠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행동의 그 기준이 악처럼 보입니다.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요. 착한 사람은 복 받아서 잘 되고 부자 되고 건강하게 살 것이다. 행복하게 살 것이다. 악한 사람은 벌 받아서 또 패망하게 되고 또 건강도 잃게 될 것이고 비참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권선징악이라는 그런 사자성어도 있죠. 우리는 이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어, 젊을 때, 어릴 때는 그 말을 믿고 잘 배웁니다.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세월이 쌓이면 이 말씀을 보면 이렇게 헛, 헛웃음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 이건 교과서적인 얘기구나. 그죠? 교과서적이다. 이 말을 믿는 것은 순진한, 순진한 생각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현실은 안 그렇거든요. 착한 사람이 잘 되고 악한 사람이 안 되고 그러면 참 좋겠는데 막상 현실에 나오면 어떻습니까?
법을 잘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사람은 법을 이용하잖아요. 법을 이용하고 사람을 이용함으로써 많은 부를 갖게 되고 그 부를 갖고 자기 건강 챙기고 자기 삶의 환경을 높이고 그리고 자기 지위를 높이고 사회에서 출세합니다. 이게 세상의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도리어 착한 사람은 늘 손해를 보게 되고 늘 불이익을 받게 되고 그리고 또 몸도 병들게 되고, 그죠? 그런 모습들이 우리 삶 속에 얼마나 많습니까? 권선징악이라는 그 용어로서 그 의미로 성경을 보면 성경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것은 우리 사회 속에서 우리가 통념적으로 갖고자 하는 그런 질서이겠지만 성경은 그보다 더 근원적인 문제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생각을 바꾸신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미래가 닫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가 열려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받으세요. 잘 기억하세요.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어떤 일을 경험하게 되면은, 큰 일들이 닥쳐오게 되면 우리는 생각합니다. 아, 이 일 때문에 내가 저렇게 되겠구나. 아, 내가 이 문제 때문에 내가 저렇게 되겠구나. 그렇게 우리의 결론, 우리의 결말을 생각하게 되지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내가 생각했던 대로 안 될 때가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분명히 내가 생각했을 때는 반드시 저렇게 될 줄 알았는데 왜 내가 다른 모양을 갖게 되었을까? 왜 다른 시간을 맞이하게 되었을까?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다는 말이죠. 우리 각자는 우리 미래를 어떻게 결정합니까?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을 어떤 문제 속에서 최대한 동원해서 이것을 막 고민합니다. 이것을 막 생각해서 결국에는 가능성을 재단하고 결국 내 미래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내 가능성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 생각과 내 계산대로 움직이는 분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내 지식과 내 경험을 대입했을 때는 반드시 이런 결론이 도출되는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전혀 다른 결론이 내게 다가온다는 것을 우리는 수없이 경험하고 살아왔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계산과 우리의 가능성으로 움직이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움직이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으며 우리의 삶도 그토록 많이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 때문에 열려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 예레미야가 뭘 말합니까? 당신들이 계산해 볼 때는 이 유대 땅이 반드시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 유대 땅의 미래는 열려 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의 믿음에 따라서 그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생각을 바꾸신다는 말이에요.
사람들은 쉽게 말합니다. 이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저렇게 될 수밖에 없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가벼운 생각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뭔가 자꾸 단정 짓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요, 귀를 닫으세요. 그 사람은 깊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거부하는 사람이에요. 성령의 역사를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지금 예레미야가 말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아무리 우리의 환경이 나쁘고 아무리 불안해도 그것을 단순히 우리가 일반적인 지식, 정치적인 이해로서 그 문제를 볼 것이 아니라 믿음의 시각으로 왜 볼 수 없느냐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가 세상의 지식도 배우고 많은 경험을 했지만 그 모든 것을 결국에는 믿음으로 해석을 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믿는 사람들도 똑같이 믿음은 온데간데 없고 그냥 자기 지식으로, 자기 경험으로, 자기가 아는 그 지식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해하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 늘 가능성에 목매어 살아가죠. 내가 볼 때 가능성이 없으면 하나님도 못하신다고 생각하며 그렇게 절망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거부하시는 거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보고 모든 것을 믿음의 시각에서 해석하라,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어떤 지식을 배워도 어떤 경험을 해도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성경을 통해서 거슬러내야 돼요. 성경을 통해서 볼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시각들을 가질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역사도, 우리 사회도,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도 결국에는 믿음으로 해석해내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될 역할이고, 우리의 가능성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가능성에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 아니겠느냐. 이게 바로 예레미야가 우리에게 목 놓아 외치는 거예요. 다 그를 싫어해도 끝까지 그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토기장이 되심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예레미야의 심정. 그죠? 그런 가운데서 결국 여러분 보십시오. 한 나라의 운명이 하나님께 달려있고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예레미야는 그 백성들 앞에서 다시 외치고 있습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멸망은 할지라도 우리의 미래는 열려있다라고 할 때에 결국 이 모든 것이 우리 자신에게 적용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구나. 그렇게 볼 때 결국 내 미래도 닫혀있는 것이 아니라 열려있구나. 그렇죠? 여기서 믿지 않는 사람과 믿는 사람의 차이가 다 나는 거죠. 겉보기에는 모릅니다. 믿는지 안 믿는지 몰라요. 그러나 자기의 미래가 닫혀있다고 믿는 사람과 자기의 미래가 열려있다고 믿는 사람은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 삶이 닫혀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기에게 다가오는 모든 문제들을 운명과 팔자로 받아들입니다. 아, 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난 저렇게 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선택하는 삶의 태도는 뭡니까? 그냥 오늘을 즐기자.
오늘 마음대로 살자. 오늘을 enjoy하자. 그렇게 자기 삶을 내몰아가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막 좋아 보이죠. 그러나 얼마나 그 심령이 불안해하는지 우리는 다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자기 미래가 하나님을 통해서 열려있다고 믿는 사람들은 지금 어떤 시련이 다가오고 어떤 고통이 다가오고 어떤 문제가 다가오더라도 이 문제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시간 속에서 어떤 미래를 나에게 열어주실까? 이 시간 속에서 나를 어떤 시간으로 나를 인도해 가실까? 그 기대를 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이 사람은 어떤 시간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힘들지만 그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희망과 가슴의 흥분이 나타나는 거죠. 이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될 그 삶의 태도가 그런 거죠. 우리는 이런 심장을 가져야 됩니다. 그럼 우리의 미래가 그냥 기계적으로 열리는 것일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 미래를 열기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죠. 예수 그리스도 복음. 예수 그리스도 복음. 이 복음은 우리를 언제나 새로운 시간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이 복음은 우리를 하나님의 가능성으로 옮겨주십니다. 이 복음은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로 이끌어 주신 힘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주님을 믿고 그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 믿는 대로 이끌어 주신 겁니다. 자기의 가능성에 매인 사람은 자기 가능성으로 끝나버리겠지만 믿는 사람은 그 믿는 대로 이끌어 주시는 힘이 말씀의 힘, 복음의 힘이다라는 거죠. 내 삶 속에 어떤 시련이 다가오고 질병이 다가오고 정말로 답답함이 다가와도 그 복음은 그것을 비웃습니다. 너가 그를 넘어뜨릴 수 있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힘이 어디 있느냐? 사망을 비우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미래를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어떤 시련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저도 뭐 한 한 달은 약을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고요. 뭐 이런 일들은 그냥 삶의 인생에 있어서 작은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작은 부분 하나만 다가와도 우리는 얼마나 큰 충격을 받습니까? 뭐 우리 다 아파봤고요. 어떤 다 시련 겪어봤고 다 어떤 문제들 우리가 연속적으로 경험해보지 않습니까? 그런 시간이 다가오면은 뭘 느낍니까? 아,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참 작구나.
기세 등등 살았는데 그 순간이 다가오면 정말 내가 연약하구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그때는 기도도 조심스러워요. 하나님, 내 고, 나를 고쳐주시면 내가 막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것도 교만한 거죠. 그런 기도 안 나와요. 정말 정말 힘든 시간이 들어가면 그런 기도 안 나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책도 쓰고 뭐 그런 얘기도 하는데, 하나님, 내가 잘못되면 하나님 손해봅니다. 정말 교만한 말이거든요. 여러분, 그런 말 흉내도 내지 마십시오. 하나님 아직 할, 할 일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것도 여러분 기도 안 나옵니다. 그런 말도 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난 누굽니까? 아무것도 아닌 존재예요. 내가 뭘 한다고요? 뭘 이룬다고요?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충분히 다 하십니다. 그죠? 내가 강단에 안 서도 하나님은 다 하십니다. 또 누군가를 통해서 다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인생의 힘든 시간을 경험하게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철저하게 겸손해져야 돼요. 그 어느 때보다도 낮아져야 돼요. 그리고서는 나는 오직 당신의 손에 들린 진흙일 뿐입니다. 고백을 해야 돼요. 오직 당신만이 나의 토기장이십니다. 당신이 빚어주시면 나는 살 것이고, 당신이 나를 접으시면 나는 끝날 것입니다. 나는 오직 당신의 긍휼 안에서만 살 뿐이지 그 어떤 의도, 그 어떤 수고도 열매도 그것을 갖고 난 당신에게 무엇도 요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가 우리에게 꼭 말하고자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는 진흙입니다. 당신의 손에 들린 진흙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의 토기장이십니다. 그리고 나를 빚어주소서. 나는 말씀의 이끌림을 받을 때만, 그 은혜를 덧입을 때만 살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주여 나를 도우소서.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놀랍게도 하나님을 토기장으로 고백하고 나를 그분의 손에 들려있는 진흙으로 고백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큰 복을 주시리라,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가, 여러분의 미래가 하나님 안에서 열려있음을 믿으시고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